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켜서 요리래 요리사. 오늘은 앙금님 액괴들로 입주를 해보았답니다. 언니, 제발 봉구랑 언니가 데이트할 때 아리 좀 안 나오게 해줘. 불편하고 방해하는 것 같아. 그리고 지난 댓글 버전에 출연시켜줄 수 있어? 안 된다면 미안해. 가온이 안녕. 하하하, 데이트할 때마다 아리가 출연되는 게 불편했구나. 근데 어쩌지? 원래 둘의 데이트의 방해자로 아리가 나오게 하는 건데 그래야 이야기가 흥미진진해지지 않을까? 안 그러면 둘이 그냥 똑같이 먹고 집으로 가는 게 끝이라서. 아, 그리고 네가 원하는 대로 지난 영상 댓글에 출연됐어. 칵칵칵! 헉, 닉네임이 범죄자? 뭐야, 댓글부터 범죄인의 냄새가. 일단 일일이로 신고부터 해놓고 나가지 못하도록 계속 대화를 이어가야겠다. 문자로 범죄자가 있다고 신고. 그, <clears throat> 범죄자님 안녕하세요.
지뽀님 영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뭐지? 이어지는 대화가 다른 평범한 시청자분들과 다름없잖아? 아니야, 분명히 뭔가 죄를 저질렀을 거야. 그러니까 닉네임이 범죄자겠지. 좀 더 대화를 이어가보자.
저기 혹시 반모 받으시나요?
헐, 대박! 반모를 받는 척하면서 신상을 털 기회다. 경찰서에 그대로 제보하면 되겠다. 네, 반모 받아요. 아, 대신 나이, 이름, 사는 곳, 주소, 그리고 최근에 저지른 범죄 내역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정말요? 힝 감사드립니다. 아, 제 이름은 모범수이고요. 그리고 팔남, 사는 곳은 세우시 세우동 세우아파트에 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저지른 범죄라면 방역숙지인 일기를 밀려서 한꺼번에 쓴 거? 하하하.
엥, 여덟 살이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저지른 범죄가 일기를 밀려 쓴 건? 하하, 그건 범죄가 아니라 그냥 잘못한 정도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아, 맞다. 난 십삼 년 친해져 누나라고 부르면 되겠다. 그리고 미안해.
지뽀 누나 고마워. 아, 근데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
아, 그게 내가 네 닉네임만 보고 진짜 범죄자인 줄 알고 신고를 했거든. 근데 오해였던 것 같아. 미안해.
헐, 뭐라고? 날씨 신고를 했다고? 히, 누나 너무해. 범죄자는 친구들이 지어준 내 별명인데 실망이야. 죄송하지만 반박이요.
헐.
띵동 띵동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입니다.
아, 경찰관님 안녕하십니까? 제가 바로 좀 전에 제 실시간에 범죄자가 맞다고 신고한 김지뽀라고 합니다. 꾸벅.
오, 성인이 아니라 학생이셨군요. 아주 잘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하신 범죄자는 지금도 실시간에 계속 있나요? 제가 아이피 주소를 따서 추적하려고 하는데.
아, 그게 그니까, 허, 경찰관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모르고 잘못 신고했어요. 닉네임이 범죄자이길래 진짜 범죄를 저지를 사람인 줄 알고 신고했던 건데 알고 보니 이름이 모범수라서 친구들이 지어준 별명이 범죄자였던 거였어요. 말도 여덟 살 남자아이였고요. 최근에 잘못한 일은 방역숙제로 일기를 제때제때 안 쓰고 한꺼번에 밀려서 썼다는 것? 그 정도밖에 없었어요. 바쁘신데 이렇게 출동하게 해드려 정말 다시 한번 사죄드립니다. 훌쩍훌쩍.
아하하, 그렇군요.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학생에게 투철한 신고정신에 감동을 받았는걸요. 자, 그런 의미로 여기 이렇게 착한 어린이 상을 주도록 하겠어요.
에? 저한테 벌을 주시는 게 아니라 상을 주신다고요? 당황당황. 아까 감사합니다. 어리둥절.
어, 알았다. 바로 출동하겠다, 오바. 착한 어린이 학생, 갑자기 실종 신고가 들어와서 출동을 해야 해서 이만 삐보 삐보.
헝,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꾸벅. 우와, 경찰관님에게 착한 어린이상 받았다. 엄마한테 가서 자랑해야지. 후다다다다다닥. 엄마! 엄마!
아, 깜짝이야. 야, 김지뽀 조용히 안 할래? 나 지금 자야 한다고.
어, 알겠어. 근데 엄마는 어디 계셔?
아까 마트 가신다고 하셨어. 함.
그래, 힝. 지금 당장 자랑하고 싶었는데. 근데 언니는 지금 네 시밖에 안 됐는데 왜 자려고 하는 거야?
야, 지금 시간은 네 시지만 새벽 다섯 시까지 공부하고 잔 나에게는 지금이 밤 열두 시나 다름없거든? 그러니까 빨리 내 방에서 나가줘.
헐, 새벽 다섯 시까지 공부하고 잤다고? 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뭘 그리 인생이 고달프게 사는지. 대충 나처럼 편하게 살지.
아, 빨리 안 나가고 앞에서 꽁시렁꽁시렁 뭐라는 거야. 졸려 죽겠으니까 빨리 가라고.
아, 알겠어, 알겠다고. 지금 나가고 있다고.
야, 김지뽀, 꺼져.
뭐, 뭐라고? 꺼져? 꺼져! 사라져달라도 아니고 꺼지라고? 아니, 졸려서 정신이 비몽사몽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동생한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공부 좀 잘한다고 이렇게 동생한테 함부로 막 대해도 되는 거야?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엥, 뭐라는 거야. 누가 꺼지라고 했다 그래. 난 불 좀 꺼주라고 했는데.
불 좀 꺼줘, 꺼져? 아하하, 그, 그렇지. 착한 언니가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동생한테 그렇게 미운 말 했을 리가 없지. 알겠어, 그럼 불 꺼줄게. 딸까.
얘들아, 엄마 왔다.
엄마, 이, 이게 다 뭐예요? 서 설마 옷인가요?
오호호, 그래, 맞단다. 이제 곧 개학이잖니. 새 옷 입고 학교 가면 기분도 새롭고 좋아질 것 같아서. 어때, 마음에 드니? 근데 집분이는 왜 안 나오는 거지?
아, 언니는 지금 자고 있어요. 그나저나 옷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엄마 감사합니다. 우와, 새 옷 입고 학교에 갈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개학이 기다려진다. 아니지, 개학하려면 아직도 삼 일이나 남았는데 그때까지 언제 기다려. 그래, 봉구랑 떡꼬치 먹으러 갈 때 입으면 되겠다. 지금 바로 당장 봉봉구 봉봉구 봉봉구.
지뽀야 불렀어?
봉구야, 이제 곧 개학인데 숙제 다 했어?
응, 지난주에 다 했는데 너도 다 했겠지?
어, 어, 그, 그렇지. 아하하, 뭐야, 넌 오늘부터 숙제 시작인데. 아, 맞다. 너 혹시 시간 되면 우리 지포광장에서 만날까?
좋아, 지포광장에 튀긴 소보루 빵가게가 새로 오픈했다던데 그거 먹으러 가보자.
오, 뭐라고? 소보루빵을 튀겼다고? 나 그냥 소보루 진짜 좋아하는데 그런데 그걸 튀겼다니 상상만 해도 진짜 맛있겠다. 좋아, 그럼 지금 바로 지포광장으로 나갈게.
에헤, 네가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다니깐. 알겠어, 천천히 와.
좋아, 엄마가 새로 사신 옷을 입고 출발. 후다다다다다다다. 해, 해, 봉구야 나왔어.
지뽀야, 여기야, 여기. 어, 너 옷 샀구나. 이쁘다.
진짜 이뻐. 헤헤, 고마워.
지뽀는 아무거나 입어도 다 잘 어울려.
잉, 뭐야 쑥스럽게. 헤헤.
어, 아리야, 안녕?
잉, 아리 뭐야 또.
어머, 너희들 여기서 이렇게 또 만났네. 정말 반갑다.
그러게, 우리 자주 만난다. 그치, 지뽀야?
그러게, 마치 스토커처럼.
어, 잠시만. 오늘따라 지뽀 조금 달라 보이는데? 아, 나 못생겼다.
뭐, 뭐라고? 뭐, 뭐, 못생겼다고? 야, 정아리! 그래, 나 못생겼다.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 그래서 너는 예쁘게 생겨서 아는 연습생들에서 좋겠다. 그치? 진짜 너 너무해. <laughs>
저, 저기 지뽀야, 나 너한테 못생겼다고 한 적 없는데 너가 새 옷 입고 있어서 새 옷 생겼구나 라고 말한 거였는데.
뭐, 맞아, 나도 그렇게 들었어. 너 옷 생겼구나, 라고.
못생겼다, 못생겼다. 아하하, 엄마 쑥. 여러분, 저 친구들이랑 튀긴 소보루빵 먹으러 가야 돼서 이번 실시간 꺼요. 야, 가자. 오늘은 내가 사줄게. 헤헤헤.